아니야. 보통 심각한 게 아니야. 우리 문재인만 아니면 편안히 살 수 있는 걸 가지고. 박사님, 뉴욕타임스 그 기자회견 해가지고 말이야.
<laughs>
또 세계를 시끄럽게 하는데 그 내용이 뭐였습니까? 도대체가 도대체가 말이야. 네.
네, 그 대통령이 해야 될 말이 있고 안, 해, 안 해야 될 말이 있는 거죠.
네.
이제 이런 것들을 지금 이 정부가 해야 될 말, 안 해야 될 말을 구분을 못하고 막게 됩니다. 막해가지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제 코너에 몰리고 있는데, 뉴욕타임스에 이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인터뷰에서 이 트럼프 대통령이 그러니까 이제 두 가지를 얘기했어요.
네.
바이든한테 네. 김정은이 만나라. 그리고 중국하고 협상을 해가지고 북한 문제를 해결하도록 해라.
참, 또 봐.
예, 그게 이제 안 되는 거거든요.
네.
중국은 결코 미국과 같은 입장에서 북한 문제를 해결하지 않습니다.
음.
북한이 핵을 갖는 것이 중국한테는 차라리 더 좋을 수 있어요.
음.
그래서 그거 안 되는 얘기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음. 미국에서는 뭐 말이 안 되는 걸로 그냥 뭐 우스갯소리로 넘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 같습니다.
음.
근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트럼프한테는 변죽만 올리다 끝냈다.
네.
어, 변죽만 올리다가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laughs> 문재인이가 트럼프를 약간 간접적으로 비난한 거죠, 그게.
그렇죠. 비난한 게 아니라 뭐 아주 노골적으로.
노골적으로.
근데 미국 대통령 중에서 김정은하고 얘기를 제일 많이 한 사람이 트럼프입니다.
네. 그렇지.
그래서 트럼프가 하는 얘기 무서운 얘기예요.
그렇지.
그래서 이제 그 비난한 거가 뉴욕타임즈에 나갔는데, 어, 트럼프의 외교는 실패하였다라고 했는데 북한의 핵무기를 없애는 거를 기준으로 하면은 미국 대통령 사상 성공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나가니까. 네. 네. 그렇지.
어, 김정은이가 죽으면 끝나는 일이에요.
맞아요.
김정은이가 죽으면 북한에 핵이 있어도 문제가 안 됩니다.
음. 그렇지.
핵. 왜 북한 핵이 문제가 되느냐?
음.
그 핵무기가 무서가 아니라 김정은이가 깡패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렇지.
의사가 칼 들고 있는 건 괜찮아요.
그렇지.
깡패가 칼을 들고 있는 건 안 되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이제 말로 이렇게 끝내는 거가 아닌데 거기에 대해서 그 말에 대해서 트럼프가 이제 분노를 했습니다.
네. 트럼프는 바이든하고 성격이 다르죠.
어, 그렇죠.
트럼프 성격이 나하고 약간 비슷하네. <laughs>
<laughs> 그 트럼프가 분노를 했는데 지금 트럼프는 자기가 이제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그 세이브 아메리카, 미국을 구하자라는 그런 이제 빨간 글자로 쓴 큰 글자로 쓰고 그 밑에 이제 그 내용을 써가지고 이렇게 보도 자료로 내보냅니다.
그래서. 네. 음.
그리고 그 맨 밑에는 사십오 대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라고 써 있는데 거기에 이제 뭐라고 나오는데 다섯 포인트가 나오는데 제가 읽으면서 놀랐습니다.
네. 아.
일.
네.
김정은이는 결코 문재인을 존경한 적이 없다.
그렇지.
그 영어로 리스펙라는 말인데 그거 무서운 말입니다.
가지고 노는 거지, 가지고 노는 거.
아, 모든 나라 대통령은 상대방 나라로부터 존경받는 것이 첫 번째 대통령의 자격입니다.
음. 그렇지.
아, 적이라도 친구라도 존경을 받는 것이 대통령의 첫 번째 요인이에요.
음.
두 번째, 김정은이 그놈이 되게 공격적인데 한국을 때리려고 그랬는데 그것은 내가 아직까지 막아줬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아. 이야.
어, 그러니까 트럼프가 김정은이가 한국을 공격하는 것은 내가 막아준 거야.
음. 음.
그런데 불행하게도 지금은 내가 그 자리에 없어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음.
세 번째 얘기한 거는 문재인은, 문재인은 지도자로서 그리고 협상가로서 대단히 허약한 인간이야.
음.
영어로 위크라고 썼는데 위크.
음.
그거는 대통령에 대해서 최악의 모욕입니다.
음.
나는 우리나라 청와대 사람들이 그걸 읽어보고 이게 무슨 뜻인지를 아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음.
저거는 바보 돌대가리, 삶은 소대가리라는 것보다 허약하다가 더 나쁜 겁니다.
아.
어, 저거는 허약한 지도자야. 저 오늘 목사님 설교 들으면서 여기 보니까 무덤에서 나와서 뼈가 붙은 다음에 군대가 되라라고 그랬습니다.
네. 네.
군대.
그렇지. 근데 그렇지, 그렇지.
이 군대는 강하다라는 뜻이에요.
네.
근데 허약한 놈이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음.
그거는 이제 그 어느 나라의 대통령이 받을 수 있는 최악의 모욕을 당한 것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네 번째는 뭐냐면은 음. 나는 그거 보고 조금 놀랐는데 그 트럼프가 일 조를 우리가 이제 그 방위비로 냈잖아요.
그렇지.
오 조를 달라고 그랬는데 오 조.
네.
그런데 트럼프 얘기해 보면은 수조를 더 주기로 약속을 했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several billions라고 그랬습니다.
아,
그러니까 일 billion이 일 조거든요. 그러니까 몇 조를 더 주기로 약속을 했다.
아이고야. 참, 최자식 저거, 어?
문재인이. 그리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항목은 그래서 바이든을 또 요구한 겁니다.
기가 막히네. 응,
그런데 그 바이든은 겨우 일 퍼센트를 올려받고 있다.
응,
자기는 몇십 퍼센트 더 올려받을 몇십 퍼센트도 더 되죠.
응, 응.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일 조 내댔는데 몇 조를 더 주기로 했다라고 거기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이 이제 아주 중요한 문건이 될 것 같아요.
이 말이야.
어, 몇 조 더 주기로 정말로 했느냐. 어, 근데 이제 미국 대통령이 바뀌어서 아이고 살았다 그런 것이냐.
하,
그리고 뭐 오늘 신문에 보니까 뭐 백신을 구천만 명 어치를 사온다는데 그 얼마 어치 사오는 거 관계없습니다. 언제 사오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맞지, 맞아요, 맞아요.
어, 그게 금년 봄이냐.
응,
내년 가을, 뭐 내후년 가을이면 일억 병도 사올 수 있죠.
응,
어, 뭐 몇천만 개 사온다는 말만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 정책의 실패를 그리고 외교의 아주 대실패를 한 겁니다. 지금 이 다섯 포인트가 무지무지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중에서 김정은한테 한 번도 존경받은 적이 없다.
응,
그리고 김정은의 그 침략성은 내가 막아주었다.
응.
그리고 세 번째, 허약한 지도자다. 군대가 되라고 그랬는데 군대 만드는 게 정, 대통령이 이렇게 다 국민들을 잘 엮어서 <laughs> 구도를 만드는 거죠. 이게.
나는요, 내 식대로 그걸, 내 식대로 통역을 해보니까 영어를 문재인한테 뭐래, 이 머저리 같은 새끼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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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뭐,
나는 그렇게 통역이 되더라고요. 이 머저리 같은 새끼야. 이렇게 해서.
예, 뭐, 그 짧은 문장인데 읽어보면서 황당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끼고 앉았어, 이놈이.
어, 그러니까 하여간 허약한 지도자, 이거는 지도자로서 도무지. 그러니까 나쁜 놈, 머저리보다 더 나쁜 게 허약한이에요.
응.
어.
그러면 그걸 가만히 있으면 될 텐데 괜히 기자회견 해가지고 트럼프를 흉보고 바이든을 흉봐가지고 두 대통령한테 다 이 새끼가 머저리 소리 듣고 앉아.
음. 그렇죠. 미국에서 또 중요한 거가 미국은 그러니까 바이든이 트럼프를 욕하는 건 괜찮습니다.
네. 응.
그런데 음. 다른 나라가 욕하잖아요.
응.
그땐 용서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맞아.
그저 옛날에 부시 대통령 다음에 이제 클린턴이 대통령 됐는데 그 아버지 부시, 아버지 부시가 이라크를 가서 암살 당할 뻔한 거예요.
네. 네. 아.
거기에 대해서 가장 분노한 것이 당이 다른 클린턴 대통령입니다.
음.
그래서 요번에 야, 너가 아무리 트럼프가 나의 정적이라도 바이든이 네가 이 사람을 욕을 해?
음. 음.
이거는 미국에서는 용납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런 거를 미국하고 칠십 년 동맹이라고 그런 나라가 아직도 미국의 그 용법을 모르니 미국이 사용하는 용어를 모르고 어, 그러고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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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clears throat> 그럼 트럼프도 가만히 있을 줄 알았거든. 근데 트럼프는 아니요, 날 닮아가지고 바로 그 다음날 빡 이 머저리 같은 새끼 딱 쏘니까 세상에 우리나라 젊은 애들 주사파들이요, 트럼프에 대해서 공격을 하고 있는 거지 지금. 그러니까 국제 망신 망신 이 꼴뚜기하고 이것들이 세상에.
트럼프가 지금 대통령은 아니지만은 미국의 역사상 그 야당 지도자가 이렇게 센 적이 없습니다. 그 트럼프는 사실상의 그 야당 지도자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데 지금 그 마음에 들지 않는 정책, 바이든이 하는 마음에 들지 않는 걸 전부 다 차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지요.
어, 뭐 예를 들어서 그 바이든이 이제 미국 사람들 총을 하도 많이 갖고 있어가지고 음. 총기를 못 갖게 하는 그 법안에 이제 대통령이 서명을 했는데 음. 엊그제 그 와이오밍이라는 주에서, 아, 저 몬태나라는 주에서 주지사가 정부가 우리 주의 주민들이 총을 갖고 있는 것을 규제할 수 있는 법안을 만들 수 없다라는 거 해갖고 통과시켜버립니다. 그럼 대통령이 어느 주, 뭐 우리나라 치면 어느 도, 그 도에 있는 사람들 총 갖지 말라 하는데 그 도지사가 웃기지 마.
음,
그 법은 우리 주에는 안 통해 하는 것들이 지금 막 나오고 있는 거예요, 미국에서.
음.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그 배후에서 그런 일들을 하는데, 그래서 그 미국의 대통령, 미국하고 외교를 할 때는 전직 대통령한테 대해서도 깍듯한 예우를 하고 해야지 우리가 이제 얻어먹을 걸 얻어먹을 수 있습니다. 지금 한국이 아주 한국이 그 미군이 여기 평택에 있는 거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걔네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미국 돈이 있는 겁니다.
맞지.
어, 이 돈 나가면 하루아침에 골로 가는 거죠. 어, 그거를 예.
맞아, 맞아, 맞지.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 하여튼 팔 일오 대회를 통해서 끝장내야 됩니다. 반드시 문재인 이놈을 탄핵시켜.